어차피 다 나와요.
뒤에 나오는데요, 거울로?
노란색으로. 인사해주세요, 여름씨.
아이, 안 되겠다. 그거 누가 봐도.
아, 누가 봐도 나야?
<laughs> 안녕.
안녕.
은서 안녕 인사해주세요. 은서 안녕.
안녕하세요.
화장 좀 더 할걸.
나도 완전 비비라도 바를 거야.
요. 자, 우리는 뭐는? 우리는 떨!
떠!
름입니다.
우리는 떨떠름이에요.
떨떠름.
<laughs> 안녕하세요.
떨떠름!
저희는 떨떠름입니다.
네.
우와, 연예인이다. 우리 연예인인가요?
오늘 지금은 아니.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저희가 오늘 이렇게 방송을
그러니까요. 이거 잠깐 깎아 좀 빌릴게요. 아, 이거 올려두게요. 네, 네.
깎아 좀 빌릴게요.
자,
아, 뭐.
이걸 어떻게를 고정을 시키는 방법.
저에게 주세요. 제가 고정할게요, 언니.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 얘들아. 장명 센스 좋다고 하셨고요.
하요.
이거 안 된다 이거. 내가 듣게 그냥.
어떻게 우리 멤버들 이름이 다 이렇게 이쁜 별명이 나오네요.
네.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전지적 작가시죠.
안녕하세요. 한류스타다. 오, 떨떠름. 저희 떨떠름 오늘 같이 수제비와 칼국수를 먹으면서 결성을 하게 되었는데요.
칼국수 먹.
어때요?
떨떠름.
떨떠름해요.
오, 아주, 역시 센스 good.
아.
네. 귀여워. 키키키키 정말요?
<laughs>
자, 어이구, 잠시만요. 네. 소보루도 있잖아요. 소보루도 있죠.
소보루?
소, 보나, 루다. 네, 맞아요.
성소보나루다.
소보루. 소보루도 있네요.
에이, 소보로보다 떨떠름이지.
떨.
떠!
름!
<laughs> 떨.
떠!
름!
우리는 떨떠름이에요.
떨떠름이에요!
<laughs> 설아는 점점 이뻐지네 정말요?
<laughs> 귀에 폭탄 터지냐. 뒤에 누구냐고요? 저희예요.
뒤에는 다 거울이 있어서 저희고 설아 이뻐요.
저희예요.
다 나 예쁘다고 그러시네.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호주 갔다 오고 나서 더 멤버에 물이 올랐어요. 그래서 저도 언니 따라서 호주 물을 조금 먹으려고.
그쵸. 근데 은서 씨는 무슨 오늘 뭐죠? 오늘. <laughs> 아, 저는 은서 씨 이 모자 쓰고 은서 이렇게 모자 이렇게 접는 게 너무 귀여운 거 있잖아요.
오늘 양궁하려고요.
아까
아까 수제비 먹을 때
아, 아까 밥 먹는데.
아니, 아까 카페에서 이사님 만난 거예요.
에이, 안녕하세요.
네.
이러고 다시 이렇게 좀.
은서가 이러고 이제 이사님께 인사를 드렸는데 몰라본 거예요. 그래서 은서가
얼굴이 안 보이니까.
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인사를 드렸다는.
안녕하세요. 다시 접었어요.
그래서 쿠키 받았잖아요.
그죠?
감사합니다.
시험 2일 남았어요. 시험 2일 남았대요. 학생이잖아요.
네.
같이 힘내요.
같이 힘내요.
떨떠름.
케이콘에서 저희가 스페셜 무대 보여드렸잖아요, 여러분.
그쵸. 저희가 그 얘기하려고 그랬죠.
네.
저희가 이제 케이콘 호주, LA 호주, LA는 저번 달에 갔다 오고 호주도 갔다 왔는데 어땠어요?
<laughs> LA 호주.
각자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거 무정 여러분들한테 들려줘야죠.
사실
네, 은서.
아, 사실, 오!
우리는 스타쉽에 찾아왔다.
과자가 뻗었어요.
네네.
우리는 스타쉽에 찾아왔다.
없어요?
아니요, 있는데, 잠깐만, 여기 비쳐요.
기억을 해야 돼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 그 스페셜 무대가, 예, 무대가 있었잖아요,
아, 살짝 이쪽으로 해달래요, 화면. 아니요! <laughs>
네.
떨떠름님.
네.
네, 스페셜 무대를 준비했었는데.
네.
죄송해요, 여러분.
자, 정신 차립시다. 하나, 둘, 셋, 딱.
둘, 셋!
네.
네, 스페셜 무대를 정말 준비를 했는데, 사실 저는 섹시한 팀으로 가고 싶었어요.
그런 것 같았어요, 눈빛이.
그죠?
네.
랄랄랄.
랄라, 랄랄랄랄라.
그래서 너무 가고 싶었는데, 그렇지만, 우리 귀여운 팀? 에너지 팀이라고 합시다.
예.
네. 그래서 에너지 팀에서 저하고 여름이가 하드 캐리를 하지 않았나 좀 생각, 차카 차카
아, 차가, 차가.
엄청 귀여웠다고 생각을 해요.
그 끝이에요?
전 <laughs> 그럼 이어서 제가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스페셜 무대 저희가 첫 번째였잖아요.
네.
섹시한 팀이 두 번째였고 저희가 인이어를 맨날 하나만 껴요. 근데 앞에 뚜두두두두두 이게 공연장에서 들으니까 이게 하인 생겨가지고 뚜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들려가지고 다 첫 타이밍 못 맞출 뻔했잖아요.
맞아요. 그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나 그거에 대해서 또 할 얘기가 있어요. 연습을 할 때 영상을 찍잖아요. 근데 설언니가 항상 저한테 이게 제가 모르고 이걸 놀래가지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계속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은서가 두두두두가 있잖아요.
시작할 때. 팝핀 해달라고.
근데 두두두두 갑자기 몸을 이렇게 부두두두 이렇게 떠는 거예요. <laughs> 박자를 맞추려고 두두두두 이렇게 떠서 이게 너무 귀엽다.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애드립으로 해라 했는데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떠씨?
맞아요.
이번엔 설아 언니.
네. 아, 여름 씨 해야죠.
저 했는데요.
아니에요. 언니 저희가 잡아줘.
했어요?
<laughs>
아니, 다 같이 나와야죠. 저 혼자만 나오면 약간 그.
아니, 그래도 일단 원샷.
아, 저 일단 아, 예.
네, 그래주면 감사합니다.
민지 씨가 친절하게 들어주신다고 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그럼 제가 여기 사이에 있을게요. 내가 중간 어차피 떠니까.
그래요. 근데 댓글이 이렇게 하니까 안 보이네. 댓글 보는 거.
자, 여기로 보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맞다. 저는 뭐지? 아, 맞네.
카메라 돌려줘.
카메라 돌려요.
자, 여기로 볼까요?
응?
네, 제가 알아들었어요. 네, 하나, 둘, 셋.
자, 저는 모르지만 은서가
저도 못 알아들었습니다.
네.
알아들었대요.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이거 떨어지겠다.
아, Catch Me 무대 오랜만에 또 13명은 아니지만 연정이가 포함된 Catch Me를 또 했잖아요.
아이고. 어땠나요?
상당히 또 Catch Me에서 저희의 매력이 좀 더 많이 보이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쵸.
여러분은
그리고 저는 또 아주 영광스럽게도 찬열 선배님과 이렇게 Stay With Me 무대를 하게 됐는데 많은 분들이 너무 노래 잘했다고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그랬어요.
<laughs> 제가
근데 진짜 그 큰 무대에 솔직히 저희 13명이 쓴 적은 있어도 저 혼자만 쓴 적은 없잖아요. 근데 그게 대단하더라고요. 되게 느낌이 틀리더라고요. 혼자 서 있으니까, 멤버들이 없으니까 되게 더 떨리고 더 그랬었어요. 근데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완전 목소리가 꿀이었대요.
잘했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요?
제가 언니 그거 당일에 한번 모니터하다가 여름이가 잠에서 깼어요.
왜요?
제가 그거를 진짜 이어폰이 옆에 없는 거예요.
같이 잤거든요.
얘가 딱 자고 있는데 얘랑 저랑 같은 여름 씨랑 저랑 한 침대를
응.
같은, 응.
썼는데 제가 이어폰이 없어서 이거를 제일 작은 한 칸으로 켜놓은 거예요.
에.
그래서 언니가 내게 두 눈을 감으 하는데 여름이가 그거와 동시에 그래서 깬 거예요.
아, 결국 내 노래는 여름이의 잠을
귀를 자극했다.
응.
깨웠다.
응.
좋은 의미로 해석하겠습니다.
네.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나쁜 뜻은 아니니까 제가 결국 제가 언니 거 모니터 했다고요.
네. 아, 모니터 했다고요?
네.
당연한 거 아닌가요, 은서 씨?
<laughs>
그랬고요. 네, 그랬고요. 학원 끝나고 왔는데 V앱 한다. 아, 학원 끝나면 기분 좋죠. 이제 밥 드셔야겠네요. 여름이 오늘 짱 이쁨. 저 오늘 여름이 보자마자 보라색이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보라색.
애니 안녕.
나 이모지 진짜 이상하게 보이는데 어떡해? 나 이거 이어폰.
란제리 소녀시대 보고 계시나요? 그럼요.
어제 여러분 어제 보셨어요? 어제 보나 언니가 우산 안으로 똥무님을 끌어당기는 거 보고 나하고 엑시 언니하고 다영이 우! 이랬잖아요. 사실 그 전에 뽀뽀신인가 그 인공호흡 씬 할 때도 저희끼리 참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맞아.
아니, 제가 이제 보다가 잠깐 이제 씻으려고 들어갔는데 화장실 안에서 밖에서 아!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진짜로. 무슨 일, 뭐지, 뭐가 일이 났나 했는데 그것 때문이었군요.
아니 진짜 너무 너무 보나 언니가 용감해요.
다 시험 얘기가 많네요.
아, 시험 기간인가 진짜.
지금 시험을 보러 가고 있다는 분도 계시고 댓글에
화이팅.
내일 시험 잘 치세요.
파이팅!
슬슬 떠 모자가 내려온다.
네, 올릴게요.
미미 안녕.
두두두두두.
역시 항상 뭐지?
담담한.
담담한 감성 보컬 설아.
그쵸, 담담.
모자 올리니까 완전 못생겨졌네.
담담담담담담.
담담담담담담.
담담담담담담. 담담담담담담.
어떡해, 나 모자 좀 해결하고 올게.
네, 모자 해결하고 온다고 하십니다, 은서 씨가. 예비군 끝나고 V앱 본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저희 매니저님도 예비군을 종종 가시잖아요.
맞아요.
추석 연휴 계획. 요즘 뭐하고 지내시나요? 요즘 근데 케이콘 호주 갔다 와서 거기 가기 전에는 연습을 엄청 많이, 정말 많이 했어요.
막 엄청 빨리 지나가네요, 댓글이. 진짜 많이.
정말 많이 했어요.
저희 지금도 이제 연습도 해야 될 게 강남 페스티벌이라고 저희가 나가요. 나가요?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보러 주세요, 여러분.
<laughs> 아, 모자 벗으면 큰일 나요. 오늘 원래 V앱 계획이 사실 없었는데 하기 5분 전에 갑자기 결성돼가지고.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메이크업도 살짝 부족하지만 이쁘게 봐주세요, 여러분.
네, 오늘 쌩얼입니다, 저는.
취업 면접 떨어졌어요. 위로해주세요.
괜찮아.
힘내세요. 취업 면접 떨어져도 괜찮아요.
더 큰 결과를 위해서.
그쵸, 더 큰 행운이 찾아올
네.
맞아.
거예요. 설아야 보고 싶어. 나도 보고 싶어. 섹시팀 비하인드 알려주세요. 섹시팀 비하인드는 이거를 과연 얘기해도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제 앞에 스탠드 마이크를 세워두고 이렇게 골반을 팔자로 돌리는 안무가 있었어요.
응.
근데 맨 처음에는 그게 이제 다리를 일자로 이렇게 모으고 골반을 팔자로 돌리는 거였는데 그게 너무 너무 뭐라 하죠? 선정성이 짙다고 할까요? 너무 약간 너무
너무 섹시했구나.
섹시해서
섹시해서 안무를 바꿨어요, 저희가.
저녁 추천해달래요.
저녁 추천?
수제비요.
좋다.
저희가 왜냐면은 저 때문에 수제비를 먹으러 갔거든요.
오늘 수제비 먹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수제비를 꼭 드세요. 전 수제비로 일주일을 살 수 있어요.
내 것까지 다 먹었잖아요.
맞아.
먹으라 그러길래.
수능 50일 남았대요.
<laughs>
아, 제가 또 수능을 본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여름 씨와 다영이와 연정이가 수능 볼 나이가 됐군요. 이렇게 또 언니 노릇.
떨리는군.
여름이의 보나파트 대신한 소감은?
아!
오.
이거 에피소드가 있네요, 여러분.
관심을 가져줘.
뭐죠, 뭐죠, 뭐죠?
이게 첫 소절 뭐였죠?
변하면 안 돼 절대 알았죠.
지금처럼 관심을 가져줘.
지금처럼 관심을 가져줘.
변하면 나한테 절대 알았죠? 이게 있잖아요. 보나 언니가 되게 잘한 거더라고요.
그죠?
제가 녹음을 하러 들어갔는데 제가 너무 그 아웃사이더 선배님처럼 따다다다다다다 막 이렇게 해버려가지고 대체 어떻게 했는데 그렇게 빨리 할 수 있니?
맞아요. 맞아요.
이러면서 <laughs> 녹음할 때 그래서 되게 애먹었었어요. 녹음실에서. 그렇게 또박또박 하기 힘들더라고요. 응?
보나가 랩을 잘하는 것이었다.
잘하는 것이었다.
잘하는 것이었다.
아, 손진이 좋아요? 똥문이가 좋아요? 아, 이거 지금 우리 멤버들 사이에서도 갈려요.
손진.
나는 보나가 좋습니다.
근데 참 나는 그분 좋던데. 박혜준님.
좋대요.
박혜준님.
네. 설아, 설아. 여름 미친 듯이 귀여운.
아.
짱 못생겼어.
미귀, 미귀. 미귀, 미귀.
미기?
미친 듯이 귀여운 미귀.
미기 언니 말한 줄.
내 생일이었어. 축하하기에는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노래 불러. 생일 축하합니다.
해걸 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후후. 헤헤. 많이, 많이, 엄청 빠르다.
설아 오늘 사복 패션 너무 이뻐요.
아이, 감사합니다.
그쵸? 미기 언니 말하는 줄 알았죠, 여러분?
다른 멤버들 뭐예요?
연습.
연습하고 있고요. 연정이도 옆에서 노래 연습하고 있고요.
떨떠름 누가 지었어요? 설아 언니가 <laughs> 생각해냈어요.
아, 제가, 원래 있지 않았어요?
원래 떨떠또.
원래 말
아, 원래. <laughs> 귀여워.
<laughs> 표정, 표정, 표정.
귀여워, 어떡해. 짱 귀여워.
또 데려올게요.
원래 그 다른 프로그램에서 팀이 있었어요.
네.
떨떨또라는.
뭐였죠?
그 아버님이, 아니, 아버님이 어머님인데 아버님이 누구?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버님이 누구냐?
아버님이 누구니?
아, 오케이, 오케이.
막 이런.
오늘 이렇게 떨떠름이 모인 거는 처음이잖아요.
맞아요.
브이앱에서.
맞아요.
특히 저는 이제 애들이랑 브이앱을 좀 잘 안 해요.
거의 혼자 하시잖아요.
네, 왜냐면 저는 타이밍 진짜 무섭게 안 맞아요.
그리고 약간 언니는 약간 노래 힐링 브이앱이
아, 맞아요.
Fly Away 불렀던데요, 저번에.
너무 좋아요.
파이어?
Fly Away.
Fly Away.
아, 그거, 네. 좋죠.
네, 잘 어울려요, 언니랑.
주연 귀여워서 나 죽어. 어우.
죽으면 안 돼요!
저 오늘 생일인데 해피 불러주세요. 책으로 글씨로만 보았던 해피, 강아지 이름인 줄 알았던 해피.
글씨로 보았던 아직 이름인 줄 알았던 어우.
설아 보고 싶었잖아. 맨날 혼자 해서 흑흑.
크크. 물에 물에.
어,
이거. 은서 누나 인트로 하실 때 넘어질 뻔한 거 괜찮나요?
괜찮습니다. 저는 중심을 굉장히 잘 잡기 때문에 저보다 연중이가 넘어지지 않는 게 더 중요했어요.
야, 멤버 사랑.
그래서 저는 사실 뒤에 카메라가 안 잡힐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잡혔더라고요.
아, 인트로 때.
우리 그래도 하트 공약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64,342개인데 어떻게 할까요?
그렇구만.
몇 개로 하는 게 10만이 되면은 뭐 할까요? 10만이 되면 10만 되면 여러분 저희가 뭐 하나 할게요.
뭐 보고 싶어요, 여러분?
뭐 추천해주세요.
아, 아야. 아야.
그 언니가 케이콘에서 불렀던 스페셜 무대 있잖아요.
스테이. 언니가 보여주는 걸로?
아, Stay with me.
네.
<laughs> Stay with me 일단 접수 해놓고요.
몰랐어. 네.
설아 누나 애교. 네.
애교는 저희 진짜 너무 많이 했죠, 그죠?
아, 그죠.
그러면 신곡 스포가 있는데 스포해주고 싶은데 스포할 게 없어.
그러면 10만, 어머, 설아 덤블링 있어요.
갑시다!
큰일 나요, 여러분.
<laughs> 설아 덤블링 있어요. 저는 부르기도 잘 못해요.
아니, 하기도 전에 소리만 엄청 지를 수도 있어요.
노래 불러달래.
그러면
정의 성대모사.
그럼 이렇게 하자.
썬팅.
나는 애교를 하고 정의 성대모사를 하고.
오.
제 거 정해주세요.
네.
아, 네.
아.
아.
댄스 타임? 댄스, 댄스, 댄스.
여름이 사귤이래. 사투리 애교 어때요? 사투리 애교.
사투리 이거 가능해요?
사투리 애교 어때요? 사투리 애교. 사투리 애교. 똑똑똑 문문문문문 낙낙. 네.
민지 씨랑 되게 담소를 나누고 있고요.
네.
아이고.
여름이 섹시 댄스 가죠 그러면.
그러면 여름님에게 두 가지 보기를 드릴게요.
에? 네.
섹시 댄스를 하거나 아니면은 그 사투리 애교를 하세요.
네. 사투리 애교?
네.
뭐 할래요? 섹시 댄스 할래요? 사투리 애교할래요?
사투리는 팔도를 정말 다 해야 돼요.
네?
팔도 애교.
팔도 애교, 팔도 애교 알아요.
네. 경기도.
경기도 사투리 없지 않아요?
그냥 평범하게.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뭐지 또?
<laughs> 하지 말라니까.
죄송해요.
그러면은 10만 되면은 애교, 이제 정의 성대모사, 그리고 사투리 애교? 아니면 섹시 댄스?
여러분 정해주세요.
네, 정해주세요.
사투리 애교 뭐 어떻게 사투리 하는?
사투리 애교.
네, 일단 10만 되면은 제가
그럼 이거 아이야 이거 한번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 노래니까 대구 사투리를 어때요? 요즘 또 보나 언니 드라마도 보고 하니까
그래요.
<laughs> 귀여워.
그래요.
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요.
네, 가시나?
그거 먹는 거 아니야.
가시나? 가시나를 가시나 괜찮아요? 은서 씨 가시나로 바꾸시면 안 돼요? 할 수 있어요?
가시나 애교 먼저 하라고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렇게 저희가 10만이 되면 10만 솔직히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저 애교하고 이제 은서가 그 정의 성대모사 하고, 그리고 <laughs> 여름이가 그거 이제 사투리 애교하고, 그 다음에 이제 15만이 되면 가시나 한대요, 은서가.
네.
네. 그러면 여러분 10만 되면 그렇게 하고
15만 안 된대요.
15만 안 돼요? 너무 오래 걸린다고요? 그럼 13만. 13만 갑시다. 13만 가시나 그럼.
예. 그러면
네.
여름 언니는 뭐 먹어서 그렇게 이뻐요? 라고.
고기.
에이, 그거 아니잖아요.
여러분의 사랑. 네. 대구 사투리로 가시나를 할 수가 있나요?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
가시? 안 돼.
나를 죽이는 거야?
진짜.
여러분, 오글거리면 여러분 몫입니다.
미안해. 가지 마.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가시나 가시나 나를 두고 떠나가시나.
응. 맞아. 어디 가시나?
그게 뭐.
같이 가자고 캐놓고, 어? 으잉? 이거 많이 하시잖아요. 정희 언니 아버님이.
아 진짜 웃기다.
으잉? 으잉?
와 너무
뒤에 남자 택배 기사.
아, 여기.
아, 여기 뭐 짐 옮기러.
네, 뒤.
<laughs> 카리스마에서부터 웃음이.
어?
네, 제가 오늘 여름이의 웃음을 책임졌어요.
너무 웃기다.
자, 여러분 저희는
자, 냄!
떨떠 름이에요.
냄!
네.
나 오늘 진짜 어떡하냐. 모자 다음엔 이거 안 쓸게요, 여러분.
아니, 나 이거 모자 너무 귀엽다니까.
미안해요. 저 모자 미안해. 이거 너무 괜찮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내가 봐줄게요. 모니터 봐줄게요.
지금 이게 좀 느려서 여기 걸음.
아,
나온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요?
그래요?
네.
알겠어요.
진짜 귀여워. 어떡해.
10만 됐어요.
10만이다.
어머, 어머.
와, 와.
아, 뭐였더라?
사투리 얘기. 그럼 제가 먼저 할게요.
좋아요. 정의 성대모사요?
찐.
어제 대사 중에 뭐가 있더라? 니 때문 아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에
네?
생각하는 거.
생각하는 거에 동의하기 싫어서 나온 기다 이랬나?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그냥 그거요, 손진.
손 그거.
순진, 진이 오빠, 그대는. <laughs>
해, 해. 할 수 있다.
그럼 여러분 보이스만 들으세요. 손진, 진이 오빠.
내가 더빙해줄게요.
아니, 이제 다른 거 해보자. <clears throat> 배똥무니 싫다. 바쁘다.
잘했다.
빨리 해주세요. 됐다.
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빨리 해주세요. 표정 봐.
애교 시작할게요. 너무, 왜 가까이 와요? 우정아, 나는 너를 사랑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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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나는 너를 사랑해. 우정.
네, 이렇게 떨떠름의 방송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어디 가시는 거 아니죠?
네, 언니도 어딜 가겠어.
가시나 가시나.
떠나가시나?
네, 이제 여름만 하면 돼요.
아, 사투리, 대구 사투리를 저 몰라요.
그러면 충청도식으로 해주세요. 뚱땅 뚱땅이유.
예.
이렇게.
<laughs> 충청했어요.
네. 뚱땅 뚱땅 하셔유. 시작!
아니, 오빠야 하자, 오빠야.
아니, 그러면 언니 오빠야
오빠야, 오빠, 오빠, 오빠. 아, 오케이,
아, 그거.
이렇게 해서 언니 오빠야.
오케이. 나 진짜 반응 옆에 진짜 잘해줄게요. 시작.
언니 오빠야.
반응해줘.
알겠어요.
아, 완전 하고 있었어.
반응해줘. 계속 하고 있어.
우리 완전.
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응.
아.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진짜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아, 나 진짜 심장 폭행당했어요.
진짜 내 동생 삼고 싶어요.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진짜.
와, 진짜. 12만.
너무 좋아요, 진짜.
와, 진짜.
13만 되면 언니 가시나야 되잖아요.
너 가시나 해야 되는 거 알죠?
아니, 나는.
더 밀어, 더 밀어.
가시나야 해야 되는 거 알지?
와, 은서 표정 어떻게 하길래요?
아, 너무 좋아서 내 표정 너무 사랑스럽죠.
이러고 있었죠, 뒤에서.
아무 표정 안 했는데? 이 표정, 이 표정, 이 표정. 카메라에 내가 한 번만 더 했어.
여러분, 저 큰일 났어요.
왜요, 왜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저 얘기 빨리 들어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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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얘기 빨리 들어주세요.
네.
제가 아니에요.
무슨 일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애교하고 나서 되게 걱정돼가지고. 희민 안녕. 은서 언니, 소연이 안녕.
소연이 안녕.
정색하다 웃었지.
그룹?
잘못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구름! 아, 맞다, 맞다, 구름.
아, 나도 호주에서 보여줄 거 있어요.
아! 뭐야, 그럼 나도 찾아야.
제가 그 호주 비행 시간이 되게 길잖아요. 거의 9시간 반 정도 되는데 제가 구름을 진짜 너무 예술적이게 찍었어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한테. 어때요?
예쁘다.
너무 예쁘죠?
나도 찾아야지.
이게 구름이 막 되게 구름 같지가 않고 되게 약간 천국을 본 느낌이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나는 왜 보여줄 것이 없는 건가?
너무 예쁘죠? 진짜. 헉, 이거 봐요. 이게 천국이 아니고 뭐겠어요. 너무 예뻐서.
난 야경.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아, 나는 완전 이거 완전 희귀템이다.
다 깨져가지고 잘 보이려나?
나는.
예쁘다. 나 못 봤어.
저는 다영이가 수빈 언니 사진 찍어준 열정적인 포즈.
결과물을 보여줄게 내가.
<laughs>
그래서 결과물은 엄청 예뻐요.
열정적인 포즈.
결과물은 이래요.
은서 이제 사진.
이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잘 찍었어.
정말 저희 다 너무 재밌게 이제 공연도 재밌게 하고 호주 팬분들도 너무 즐겁게 보고 왔는데 14만이에요?
자, 가세요.
14만이래요. 빠라바바빠 빠라바라바바 빠바빠바 빠빠 빠바 빠빠라빠빠빠빠.
부부부부부.
빠라빠라빠라. 빠라빠라빠라. 자, 은서 가시나 가죠. 노래 틀어드릴게요.
아, 근데 제대로 다 모르는데.
노래 틀어드릴게요. 아, 은서 원래 만능 엔터테인먼트잖아요.
아닌데.
엔터테이너잖아요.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옷이 너무 후리해요.
자, 갑니다. 노래 갑니다.
안 돼요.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왜요?
그렇다면 자질이 생기는 걸.
일로 와요, 일단.
서라, 서라,
그렇다면 자질이 생기는 걸.
일단 일로 와요.
서라. 네.
아니면 앉아서 같이 하는 거죠.
창피해.
뭐지?
루다다! 루다다!
여기 은서 가시나 한다 그래서
아, 여기 앉으세요, 루다 씨.
아니! 여기 오면
여기.
자, 오늘의
가시나 보는 건가요? 아니! 아니, 다니.
이루다 친구
네. 자, 루다 씨로 바뀌었어요.
아니, 아직 안 했어요.
게스트입니다.
루다 씨로 바뀌었어요.
가시나는요?
떨루름.
아니, 지금 여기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 가시나를 보러 왔습니다.
어떤 걸요?
저 은서의 가시나를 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서 예?
아, 가시나를 추겠답니다. 가시나를 추겠습니다.
가시나 지금 보다가 지금 가시나 보여주세요 빨리.
가시나 쳐주겠대요, 루다 언니가.
가시나
가시나, 가시나.
가시나.
아, 진짜 다니 진짜.
자, 일로 오시고요.
와.
가시나.
어디서부터 틀면 돼요?
아이고.
아, 제가 틀어드릴게요.
아, 이거.
뭐죠? 자, 보여주세요.
아, 근데 옷이
뭐 했어요?
빨리 와서 해주세요. 여기 뭐 빨리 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
모자 써가지고.
아, 여기 다 할 수 있잖아요. 여기 다 할 수 있잖아요. 시작!
여기, 여기.
저기
아, 옷이 너무 오늘 후리해가지고 제가 정식으로 연습을 해서.
연애하시나요 혹시? 여기 V앱에서 연애하시면 안 되고요. 여튼 저희의 몹쓸 가시나 <laughs> 잘 보여드렸고요.
네. 이거는 정식으로 연습을 해가지고 오늘
네.
이쁜 가시나로
사과
네,
돌아올게요.
제가
가시나를 이제 또 열심히 연습해서 나중에 꼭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뭐죠, 이 어색한 느낌은?
네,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네, 그럼 루다가 마무리 해주세요.
네, 오늘 가시나 잘 볼게요.
네. 그리고요.
제가 또 오늘 레슨 있잖아요.
아, 그쵸.
열심히 레슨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끝인가요?
네.
지금까지 떨떠루였습니다.
급마무리.
우리는 떨떠 룬이에요.
른이에요.
떨떠루 룬이에요.
른이에요.
또또루릉.
안녕.
안녕.
똘뚜루루릉.
미안해요.
<laughs>